하나, 초특급 초스피드 삼 분 요리. 불없이 라면 끓이는 초특급 비법. 불없이 순두부찌개도 하고, 불없이 죽도 끓이고, 돌리면 스팀홀에서 증기 방출. 수분 증발은 막고 증기 배출로 안전 요리. 둘, 일 인분씩 보관 간편, 조리 간편. 일 인분씩 소분에 뒀다가 바로바로 일 인분씩 데우면 끝! 바쁠 때 밥상도 바로 데워 바로 차리니까 상차림 시간 낭비는 끝! 셋! 백 퍼센트 국내산 탄탄 품질. 열고 데우면 말라버리고 퍽퍽함 지 않고 돌리는 편리함. 스팀홀로 촉촉 쫀득 맛있게. 스팀으로 폭폭폭. 찜틀이 있어 찜 요리도 문제없이, 고기 요리도 기름은 아래로 쫙! 백 퍼센트 국내 생산. 환경 호르몬 성분 비피에이 프리. 인체무해 안전 체질.